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인데요. 제목은 여호와 앞에서 물러낸 떡, 어, 다시 말하면 진설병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울왕의 아들로서 이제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요나단, 그 요나단의 마음에 여호와께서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은 다윗을 좋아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심히 좋아하는 마음을 주시고 다윗을 사랑하게 만드시는데 다윗을 사랑하되 자기 생명같이 사랑함이었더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요나단은 다윗을 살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어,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우리를 위하여 능력, 기적을 행하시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반전의 역사를 이루셔요. 반전. 다시 말하면 역전. 다시 말하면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이 뭐냐면 시작이 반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성경 말씀에서는 그러나의 말씀이죠. 어, 다윗이 어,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도망했다. 이게 아니라 했으나, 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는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다윗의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윗의 모든 필요하실 것을 채워주시고 다윗을 통해서 여호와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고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게 하사 이스라엘을 강력한 통일왕국이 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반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고 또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슬프고 또 그 일로 인하여서 놀라고 떨고 두려워할 때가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염려, 근심, 걱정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다면, 내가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상황과 환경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동일하게 신실하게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나를 기뻐하시죠. 여호와께서 나를 기뻐하시면 여호와께서 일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데, 여호와께서 일하시고 능력, 능력을 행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나에게는 기적이 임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적을 어떻게 하냐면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여주세요. 엘리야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니까 이제 가서 어, 무릎을 꿇고 어, 기도하는데 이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이 머리가 조아리에서 무릎 사이에 들어갈 정도로, 여러분 요가한 사람도 이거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무릎을 꿇고 여호와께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 종에게 가서 어, 보고 오라. 그러니까 아무 일도 없나이다. 여섯 번째, 아무 일도 없나이다. 일곱 번째 간절히 기도한 다음에 가서 보고 오라 하니까 저 멀리 구름 위에 손바닥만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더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됐다. 큰 비가 오리라. 여러분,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게 뭐냐면 반전이에요. 반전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분별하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응답에 대하여서 분별할 수 있어서, 아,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난 것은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대한 응답이 시작되었구나 라는 것을 아는 거죠. 그래서 담대하게 큰 비가 오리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비를 준비하시고 비를 내리시는 분은 누굽니까? 여호와세요. 오늘 차를 타고 운행하면서 오는데 강손희 집사님이 비도 와야죠. 우리 소관이 아니죠. 어, 주님이 주신 대로 해야죠. 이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또 그러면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니, 우리 여호와가 어떤 분이면 우리가 알면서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아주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아주 교만하고 그렇게 행할 때가 많다고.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다고 교만하다고 말해도 여호와께서 한번 벌을 내시면 그냥 꼼짝 못 한다고. 그 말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는 메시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호와를 알면서도 내 뜻대로 안 되면은 그냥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고 믿어도 소용없다. 또는 또 자기를 높이면서 자기가 교만한 가운데 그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호와께서 벌을 내리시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반성문 쓰고 회개해야 된다. 그 말을 하죠. 반성문 쓰고 회개해야 된다. 그렇게 하는 게 뭐냐면은 반성문 쓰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반성문 쓰지 않고 회개 않는 것이 문제죠. 어. 문제도 내고 답도 다 말하는 거예요. 질문과 답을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우리가 다 공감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보세요. 나의 삶 가운데 내가 여호와를 믿느냐가 중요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느냐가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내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구하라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구하는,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면서 큰 비가 오리라 했는데 정말로 큰 비가 내려요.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그 죽어가는 땅을 다 살려냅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베푸신 은혜고 여호와께서 베푸신 복이고 여호와께서 베푸신 생명이에요. 이 비는 은혜의 비, 복된 비, 생명의 비예요. 살리고 살려내는 비예요. 그러니까 이 비가 오지 않는 이스라엘 온 땅뿐만 아니라 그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과 동물과 식물과 모든 것들을 살려내는 은혜와 복과 생명의 비라는 것입니다. 에이, 뭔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와. 거짓말을 해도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장 지져야 돼요. 여호와의 말씀은 틀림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아프리카, 케냐, 나이로비 수도죠. 그리고 사파리가 있다고 그래요. 어, 넓은 평원에 막 사자랑 호랑이랑 다 있어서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이 갑니까? 그런데 케냐에 오 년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삼 년 육 개월이 아니라 오 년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있다니까요. 지금 현재. 여러분 거기는 건기가 있고 우기가 있잖아요. 건기 때 육 개월 동안은 그냥 빼짝 말라서 죽어가고 죽은 것처럼 보여요. 열대 우림이 그 큰 우림이 다 이렇게 죽은 것처럼 보여요. 앙상해요. 그리고 동물들도 죽어서 시체만 뼈만 남아있고 식물들도 많이 죽어가요. 그런데 이제 건기가 끝나면 우기가 와요. 비가 오죠. 그러면 육 개월 동안 비가 오면요, 이 죽어있던 그 모든 것이 다 살아나요. 제가 그 전에 보니까 아니 그 카메라, 고속 카메라로 촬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싹 그 어마어마한 열대우림이 싹 죽어갖고 아무것도 다 없는 것처럼 이렇게 죽어있는 땅으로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비가 딱 떨어지잖아요. 고속 카메라로 촬영해서 보여주니까 차차차차차차차 살아나는데 다시 딱 열대우림이 되는 거야. 응?
그렇지.
그런데 여러분 오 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다니까요. 물 부족 사태 때문에요. 그래서 물 때문에 부족끼리 서로 싸워요. 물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부족이 그 부족을 습격해서 비참하게 죽이고, 죽였어요.
그렇지.
그 삼엄한 지금 경찰들이 경비를 하고 있대요. 지금 현재 상황 아닙니까? 앞으로는 물 부족 국가들이 더 늘어나고 물 부족 사태가 되고 물전쟁이 일어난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물전쟁. 지금 현재 곳곳에서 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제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이 죄가 어디 있습니까? 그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어, 왕에게 해롭게 한 일이 무엇입니까? 어, 다윗이 죽을, 죽을 만한 죄가 무엇입니까? 그 말은 뭐예요? 다윗은 죄가 없다는 거예요. 더더욱 죽을 만한 죄는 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죽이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여호와께서 요나단을 통해서 반전의 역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했으나 여호와께서 그 다윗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길보아 전투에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왕의 목숨을, 생명을 여호와께서 찾으셔요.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왕이 죽어요. 그리고 도망자 신세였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전역에 도망하여 이제는 숨을 곳, 피할 곳이 없게 되니까 그 적국 원수나라 그 가드의 아기스 왕에게 망명하는데 미치광이 행세를 하잖아요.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막 이렇게 춤을 추니까 미쳤으니까 왔지 죽으러 왔겠냐. 이런 비참한 가장 낮고 천한 상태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반전의 역사를 시작하신 여, 여호와께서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왕이 전사하고 그 망명하고 있던 다윗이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역전을 일으키는데, 상황을 역전시키시는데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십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말하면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어서 다윗에게 행하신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이루셔서 우리에게 나에게 기적을 행하시는 그 기적의 여호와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요, 약속의 말씀처럼 구하라 했으니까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살고 기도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일생 동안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해야 될 일이 뭐냐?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 믿는 나는 말씀으로 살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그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볼 수 있는 말씀의 눈, 믿음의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 주님이 이 일에 대해서 응답하시는구나, 어? 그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반전을 통해서 역전하실 주님을 바라보고 반전을 통해서 역전하시는 그 주님을 만났을 때에 기적의 주인공 간증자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 그런데 오늘 이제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일 것이라는 것을 알려줘요. 그리고 떠나가라. 왜냐하면 이곳에 있으면 더 이상 숨을 곳이 없고 이곳에 있으면 사울왕에 의해서 다윗이 죽게 되니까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말에 따라서 다윗이 도망하여 피하여 가는데 놉 땅에 이르게 됩니다. 놉. 놉 땅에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는데 아히멜렉이 두려워해요. 어찌하여 홀로 왔느냐? 너와 함께한 자가 왜 없느냐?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 말하지 않고 하는 말이 뭐냐면은 수중에 무엇이 있느냐? 음? 떡 다섯 덩이나 아무 것이든지 있는 대로 내게 주라. 그 말은 뭡니까? 배고프다는 걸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아히도벨이 아니다. 내게는 일반 떡은 없고 거룩한 떡만 있다. 거룩한 떡. 일반 떡은 없고 거룩한 떡만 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게 뭐냐면은 진설병, 여호와 앞에서 물러낸 떡. 그게 진설병, 거룩한 떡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소년들로 하여금 나 혼자 가고 발각되면 안 되니까 이곳으로 오라고 했다. 소년들이 곧 올 것이다. 그러니까 다윗과 함께하고자 하는 죽음을 각오한 주님을 어, 다윗을 따르는 그런 자들이 올 거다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떡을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년들이 어, 몸을 여자로 더럽히지 아니하시면 떡을 줄 수 있다. 왜냐하면 그 떡은 일반 떡이 아니라 거룩한 떡이니까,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이니까, 이제 더운 떡을 드리고 식은 떡을 빼내온 떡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삼 일 동안 우리가 음, 어, 일을 행했는데 우리가 몸을 더럽혔겠느냐, 우리는 성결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냐면 진설병, 여호와 앞에서 물러낸 떡, 더운 떡을 드리고 내온 떡을 주니라. 이게 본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진설병이 뭐냐면은, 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 하고 성막이 완공되니까 성막을 만들라 한 목적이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임하셔서 함께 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성막을 만들라 한 거예요. 그래서 성막을 만들었는데 여호와께서 방금 말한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 그랬어요. 자, 성막을 만들라 만들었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게 성막에 임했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요. 그 성막 가운데. 그러면서 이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를 드려라 그랬어요. 그러면 성막을 만든 목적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사를 통해서 아까 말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여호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고, 자, 예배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여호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고 나를 위하여 예배하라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신약시대에 예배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와 복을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필요하실 것을 채워주신다 그 말입니다. 내 생명도 지켜주신다 그 말입니다. 마음에서 온 기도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영육간의 모든 문제도 다 해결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질병도 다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한 단어로 말하면 기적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라 그랬고 여호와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니라 말씀하셨고, 예배하는 자를 찾는 이유는 뭐냐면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크신 은혜를 베푸시고 크신 능력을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나에게 예배하는 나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시고 예배하는 나에게 크신 능력을 행하시기 위해서 예배하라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제사 드릴 때 오 대 제사가 있는데 다섯 가지 종류의 제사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제사가 번제예요. 번제. 번제는 제물을 잡아서 전체를 태워서 그 향기, 그 연기를 하늘로 올려보내서 여호와의 말씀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다는 것을 보이는 거죠. 온 천하에 알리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고깃집에서 숯불구이집에서 고기를 구우면 얼마나 냄새가 진동하고 밖에서도 냄새가 진동합니까? 거기에서 고기를 먹으면 옷에 딱 배가지고 집에 가면 냄새가 펄펄 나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그러죠? 그런데 이 양 한 마리를 통째로 잡아가지고 각을 떠가지고 이 고기를 통째로 태워봐요. 얼마나 오래 타겠어요? 얼마나 연기가 나, 나고 진동하고 그리고 온 지역에 널리 퍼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아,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습니다. 그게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온 천하에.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면 여호와께서 다 보시고 아, 너희가 내 말에 믿음을 가지고 순종했구나 하고 기뻐하시고 알았다 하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번제는 상번제라고 그랬어. 상번제, 항상 상자. 항상 드리는 제사가 번제예요. 다섯 가지 제사 중에서. 그래서 번제를 어떻게 드리냐면 날마다 번제의 제사를 드려서 삼백육십오 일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저녁에 진설병 뭐냐면은 뜨거운 떡을 떡 다섯 덩이를 떡을 여섯 저 열두 덩이를 만, 만들어요. 왜냐하면 열두 지파라잖아요. 열두 지파. 그러니까 각 지파를 대표해서 열두 덩이를 큰 떡덩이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상, 상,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곳에 상이 있는데 그 상에 진설에 이렇게 딱 올려놓는 걸 진설이라고 하잖아요. 떡병자를 써. 진설병. 그래서 두 줄로 여섯 개씩 딱 올려놓습니다. 뜨거운 떡을 저녁에. 근데 아침이 되면 식잖아요. 그러면 그게 여호와께 드린 떡이고 여호와의 떡이니까 거룩한 떡이잖아요. 그 떡을 제사장들이 내오고 또 뜨거운 떡을 올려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 한 말은 뭐냐면은 어 여호와 앞에서 물러낸 떡, 뜨거운 떡을 드리고 가져온 떡, 이해되시죠? 그건 누가 먹냐면 일반 사람들은 먹으면 안 돼요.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들만 그 떡을 나눠 먹습니다. 제사 드리기 전에 제사장들도요, 여호와께서 구별하셨지만은 제사 드리기 전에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어요.
거룩하게 하고 가서 제사를 드리고 나와서 떡을 가지고 나온 떡을 나눠 먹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만 먹지 일반 사람은 먹을 수가 없는데 그 거룩한 떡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떡을 이제 성결하다고 하니까 그 다윗에게 줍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걸 먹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은 제사장 외에는 이 떡을 먹을 수 없다고 하셨어. 그런데 다윗이 지금 삼 일 동안 굶었잖아요. 위기 상황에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양식이 필요한데 양식이 없잖아요. 절대절명 위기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 다윗의 간구를 들으시고 다윗의 필요를 채우셔서 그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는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응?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에 우리를 나를 사랑하셔서 그 외에도 그 모든 요청을 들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나의 필요를 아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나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이 바로 내가 믿는 여호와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나를 능히 도울 수 있는, 도와주시기로 하고 도와주시는 그 여호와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여호와 앞에 나오는 거예요. 여호와를 만나는 거예요. 여호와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의 훈련을 통해서 말씀의 삶을 살고 기도의 삶을 살아가서 반전과 역전을 체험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을 이기는 거죠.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찬송과 고백과 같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에 대한 말씀 가운데 믿음의 조상들은 하면서 믿음의 조상들을 이야기하는데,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 앞에 수식어가 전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도 나도 믿음으로 아무개는 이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 말해놓고 마지막에 왜 이걸 썼냐? 이들은 세상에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들이었다. 아멘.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이었다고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이었다고요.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입니다. 내가 은혜와 복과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금보다도 귀하고 소중한 믿음인 것입니다. 얼마나 믿음이 대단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저와 여러분, 그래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무장하고 또 믿음으로 대적하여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악한 사탄 마귀는 떠나가고 영육간의 모든 결박은 풀리고 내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은 해결되고 마음의 송 기도제목이 응답받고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은혜와 복과 생명 가운데 거하고 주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신 풍성한 삶과 생명의 삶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육 절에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했는데 그 뒤에 보니까 어, 소년들이 성결하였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올 때 여호와 앞에 성결해야 돼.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몸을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마음을 어때요? 우리가 반성문 쓰고 회개하고 와야 돼. 오늘 강손희 집사님처럼. 여러분 그렇게 오셨나요? 어? 우리가 여호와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 몸도 음? 옷매무시도 그리고 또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와야 돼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어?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 앞에 옵니다. 주의 복과 생명을 구하면서 주 앞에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주시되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부스러기 은혜라도 내게 필요하오니 주여 그 은혜를 우리에게 나에게 주소서. 그 은혜를 우리 부부와 가정과 자녀들에게 생업에 주소서. 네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되었느니라.
아멘.
평안히 가라. 이런 응답을 받는 예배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마음껏 축복합니다.
아멘.